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시 찾아온 자동차 리뷰 시간입니다. 오늘은 한때 대한민국 도로 위를 우아하게 달렸던 Daewoo Leganza, 다우 레간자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 차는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부터 이천 년대 초반까지 중형 세단 시장에서 큰 인기를 끌었던 모델로 지금까지도 그 디자인과 주행 감성으로 회자되는 명차 중 하나입니다. 레간자의 외관부터 살펴보면 이탈리아의 명차 디자이너 조르제토 주지아로가 디자인에 참여한 만큼 유럽 감성이 강하게 느껴집니다. 전체적인 실루엣은 부드럽고 곡선미가 살아있으며 전면부의 라디에이터 그릴은 세련된 크롬 라인으로 마감되어 고급스러움을 강조합니다. 헤드라이트는 당시 기준으로 상당히 세련된 타원형 디자인으로 차의 이미지를 한층 더 우아하게 만들어줍니다. 측면 라인은 안정감 있고 유려하며 리어 디자인 역시 단정하면서도 품격 있는 느낌을 줍니다. 당시 중형 세단 중에서도 가장 밸런스 잡힌 디자인으로 평가받았죠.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레간자의 인테리어는 편안함과 품격을 동시에 추구한 디자인 철학이 담겨 있습니다. 대시보드는 곡선 위주의 디자인으로 운전자를 중심에 둔 구조를 가지고 있고 고급스러운 우드 트림과 가죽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당시 기준으로 보면 상당히 럭셔리한 느낌을 주었죠. 좌석의 착좌감은 부드럽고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감이 적습니다. 뒷좌석 공간도 넉넉해 패밀리카로서 손색이 없었습니다. 또한 에어컨, 오디오 시스템, 전동 시트 등 편의 사양도 꽤 충실했습니다. 지금 보면 단순하지만 당시에는 상당히 진보적인 구성이었습니다. 성능 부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다이우 레간자는 주로 이 점 영 리터 디오에이치씨 엔진과 이, 이 리터 엔진이 탑재되어 있었으며 최고 출력은 약 백삼십 마력, 최대 토크는 십팔 킬로그램 엠 수준이었습니다. 자동 변속기와 수동 변속기 옵션이 있었고 주행감은 부드럽고 안정적이었습니다. 고속 주행에서도 흔들림이 적었고 서스펜션 세팅은 편안함을 우선시한 타입으로 장거리 주행에서도 좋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다만 스포티한 주행 성능을 기대하기보다는 편안하고 여유로운 드라이빙을 즐기는 차량이었습니다. 브레이크 응답성도 안정적이며 코너링 시에도 균형감 있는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연비는 약 리터당 팔에서 십 킬로미터 정도로 당시 기준으로 무난한 수준이었습니다. 유지비 측면에서는 부품 구하기가 요즘은 조금 어렵지만 기본적인 관리만 잘해도 꽤 오랫동안 탈 수 있는 내구성을 자랑했습니다. 정비성도 나쁘지 않아 자동차 애호가들 사이에서는 복원용 클래식카로도 인기가 있습니다. 가격 부분을 보면 출시 당시 레간자의 신차 가격은 약 천팔백만 원에서 이천이백만 원 사이였으며 지금은 중고차 시장에서 상태에 따라 수백만 원대에도 구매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현재는 희소성이 높아져 수집용으로 가치를 두는 분들도 많습니다. 결론적으로 다이우 레간자는 세련된 디자인, 안정적인 주행, 그리고 편안한 승차감이 조화를 이룬 모델이었습니다. 당시 다이우의 기술력과 디자인 감각이 집약된 차량으로 지금 봐도 여전히 멋진 클래식 세단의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시간이 흘러도 잊히지 않는 품격과 감성, 그것이 바로 레간자가 남긴 유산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흥미로운 자동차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동차.